5분 자유발언 신청에 따른 신청 의원님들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희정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51만 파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리 광탄 운정 1동 4동 지역구의 윤희정 의원입니다.
금촌 1, 2, 3동 월롱면 파주읍 지역구의 이익선 의원입니다.
손영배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혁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정에 앞서 5분 자유발언 신청에 따른 신청 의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대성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리광탄 운정 1동 운정 4동 지역구의 박대성 의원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박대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